겨울 낚시할때 이거 사세요. 낚시용품 추천. 야외 캠핑에 딱 맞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쉘터 접이식 방풍 실드인데요. 이 제품은 오 다시 팔 인용 텐트로 넓은 공간을 제공해줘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텐트 관련 화학 물질이 없다는 점인데요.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마음이 놓입니다. 그리고 철골 브래킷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바람막이 역할도 확실하게 해줍니다. 캠핑을 사랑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겨울철 낚시를 위한 필수 아이템, 휴대용 얼음 낚시 쉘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텐트는 간편한 설치가 특징으로 바람과 비에 강한 육백 디 옥스포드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요. 수용량이 삼십사 인용으로 넉넉하고 내부에는 침실이 하나 있어 편안하게 쉴 수 있답니다. 세 겹 구조로 되어 있어 보온성도 뛰어나죠. 게다가 폴란드 물자로 만들어진 유리, 섬유 프레임 덕분에 튼튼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이 텐트를 가지고 겨울 야외 캠핑이나 하이킹을 떠나면 정말 좋겠죠? 여러분도 따뜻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야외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제품 삼십구 리터 야외 낚시 아이스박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박스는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플랫 커버 디자인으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. 다만 접이식 다리나 등받이가 없어서 편안한 좌석 기능은 기대하기 어려운 점 참고해주세요. 전체적으로는 실용적인 낚시 태클 박스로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.